장수풍뎅이가 죽는 대부분의 이유는 이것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동물을 키운 남자 파브르 이 세입니다. 이제 점점 더 날씨가 따뜻해지고 있어요. 곧 여름이 온다는 겁니다. 여름이 오면 지상 최강의 곤충이 모습을 드러내게 됩니다. 바로 곤충의 왕 장수풍뎅이입니다. 장수풍뎅이는 커다란 뿔과 강력한 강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강의 방패까지 모두 가지고 있죠. 공격력의 경우에는 안 그래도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데 지렛대의 원리를 활용하여 최소한의 힘으로 최대 효과를 보는 엄청난 공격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강력한 장수풍뎅이라 할지라도 사육을 할 때엔 이상할 정도로 너무 쉽게 죽어버리는 경우를 한 번쯤은 보신 적이 있으셨을 겁니다. 혹은 장수풍뎅이가 번식을 해야 하는데 번식을 안 하는 경우도 종종 보셨을 겁니다. 대체 왜 번식을 안 하고 장수풍뎅이가 너무 쉽게 죽어버리는지 오늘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나마 덜 죽는 것부터 시작해서 뒤로 갈수록 가장 잘 죽는 이유가 나오게 됩니다. 우선 첫 번째 이유입니다. 자, 보시면은 그냥 장수풍뎅이 사육장이죠. 하지만 많은 분들이 흔하게 하는 실수 중 하나입니다. 초보자분들이 이런 실수를 하시죠. 자, 보시면은 보세요. 장수풍뎅이 수컷이 두 마리예요. 수컷을 합사하는 겁니다. 사슴벌레도 이런 경우로 많이 죽는데요. 장수풍뎅이처럼 뿔만 달려있다고 해서 서로를 못 죽이는 게 아니에요. 이 뿔을 이용해서 상대방의 몸에 구멍을 냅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장수풍뎅이의 뿔이 머리뿔 그리고 흉곽의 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흉곽이라 하면은 이 뿔이에요. 여기 이렇게 손가락이 들어가면은 뿔을 닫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두 개의 뿔이 뚫어버려요. 그러면 다른 장수풍뎅이의 몸에 구멍이 나게 되는 겁니다. 마트나 샵에서 장수풍뎅이를 구매했는데 몸에 구멍이 나 있다. 예전에 합사가 되었던 경험이 있다는 겁니다. 서로 싸우면서 뚫었다는 거죠. 심한 경우에는 서로 싸우다가 뿔이 부러져서 죽는 경우도 있어요. 뿔 끝이 부러지면 모를까 머리 근처에 있는 뿔이 부러지면 체액이 흘러나옵니다. 장수풍뎅이가 쉽게 죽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장수풍뎅이 수컷을 합사해야 한다면 가능하면 넓은 공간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좁은 통에서 합사는 절대 안 돼요. 서로 싸웁니다. 암컷 수컷만 가능합니다. 다음 내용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유입니다. 보시면은 이게 정상적인 장수풍뎅이 사육 세팅장의 모습입니다. 바닥에 수태를 깔았고요. 촉촉하죠. 하지만 이걸 보시면은 매트가 이렇게 건조한 걸 보실 수 있어요. 수태가 바싹 말랐죠. 이런 식으로 키우시면은 잡벌레는 잘 안 생기지만 장수풍뎅이가 쉽게 건조해져서 죽을 수 있습니다. 몸에서 가장 얇은 부분인 발톱부터 마르기 시작하면서 건조해져서 죽게 됩니다. 이럴 때는 여기 촉촉하게 물을 뿌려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실제 자연에서 장수풍뎅이를 채집할 때도 더운 여름에는 나무 밑둥 테두리를 파시면은 장수풍뎅이 성충이 뜨거운 햇빛을 피해 파고 들어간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제일 좋은 건 이렇게 촉촉한데 키우시는 겁니다. 다음 세 번째 이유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슴벌레나 장수풍뎅이를 키우실 때 발효톱밥을 깔아야 한다는 건 일반적으로 이제 모두 다 아실 거예요. 그런데 위에 아무것도 안 깔아주는 겁니다. 발효톱밥만 깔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장수풍뎅이 같은 곤충들은 뒤집어졌을 때 스스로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붙잡을 게 없어서요. 과연 뒤집어졌을 때 스스로 일어날 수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뒤집어 보겠습니다.
붙잡고 일어날 수 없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육 세트는 이렇게 놀이목과 먹이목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뒤집어지더라도 스스로 일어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말이죠. 먹이 접시하고 놀이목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혹시라도 장수풍뎅이가 이런 데서 뒤집어지면은 못 일어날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사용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수태 많이 쓰는 거죠. 좁은 통에서 키울 때는 이렇게 수태만 깔아도 돼요. 뭐 놀이목까지 있으면 더 좋지만요. 그래서 이런 수태를 곳곳에 뿌려주시면 붙잡고 일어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좋죠. 가성비 아이템으로 제가 추천드립니다. 굉장히 좋아요. 장수풍뎅이가 쉽게 죽는 이유 대망의 이 위입니다. 자, 이번엔 애벌레인데요. 장수풍뎅이의 애벌레가 이런 이유 때문에 굉장히 많이 죽습니다. 제가 샵을 운영하다 보니까 이런 경우를 정말 많이 봤어요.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이렇게 애벌레가 톱밥 위로 올라와 있어요. 여러분도 한 번쯤 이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 이런 경우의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경우, 자, 보시면요, 똥으로 가득 차 있어요. 쏟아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다 장수풍뎅이의 똥입니다. 이런 경우 장수풍뎅이가 위로 올라와서 발악하다가 죽게 됩니다. 먹을 게 없으니까요. 변비에 걸리게 됩니다. 서서히 말라가는 거예요. 혹은 톱밥 위에서 번데기방도 안 만들고 그냥 전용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장수풍뎅이는 똥으로 가득 차기 전에 발효톱밥을 삼분의 이 정도 먹었을 때 교체를 미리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미리미리 해야 큰 사이즈가 나올 수 있고요. 가능하면은 사육통을 큰 걸 쓰셔서 교체 없이 한 병으로 쭉 키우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큰 사이즈가 나올 수 있어요. 못 먹으면 못 먹을수록 작은 크기의 애벌레가 되는 거예요. 작은 크기의 성충이 되겠죠. 그리고 애벌레가 위로 올라와 있는데 어 나는 발효톱밥을 교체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어. 완전 새 거야. 근데 애벌레가 위로 올라와서 시위를 하고 있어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 이유는 사육통에 산소 구멍이 있는지, 산소가 잘 통하고 있는지 확실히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숨을 못 쉬어서 위로 올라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다른 이유로는 온도가 너무 높은 거예요. 사육통 안에 온도가 완전 찜통인 거죠. 그럴 땐 애벌레가 위로 올라옵니다. 살기 위해서, 탈출하려고. 만약에 사육장의 온도가 이십삼 도다. 그럼 이 안에 온도는 일 도 정도는 더 높습니다. 보통 그래요. 더군다나 이제부터 여름이잖아요. 여름철이 시작되는데 여름철에는 이 발효톱밥을 유충병에 넣었을 때 온도가 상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좋은 톱밥을 쓰셔도 가스를 충분히 빼지 않았다면 온도가 상승합니다. 그걸 감안해서 유충병은 보통 산소가 잘 통해요. 이거 보세요. 이것도 산소가 굉장히 잘 통하는 구조죠. 이거 필터입니다. 산소 통해요. 스펀지예요. 그런데 산소가 잘 통하지 않는 뭐 리빙 박스라던가 그런 통을 쓰는데 구멍까지 안 뚫어줬어요. 안에 있는 애벌레가 쪄 죽게 됩니다. 여름철에는 환기에 훨씬 더 신경을 많이 쓰셔야 돼요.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 꿀팁이에요. 이 장수풍뎅이는 애벌레의 기문의 크기가 굉장히 큰 편입니다. 이게 기문이라는 거예요. 숨구멍이죠. 여기로 숨을 쉽니다. 그 말은 얘들은 굉장히 많은 산소가 필요해요. 실제로 채집하실 때도 그나마 부드러운 나무라던가 보통 폐목 밑에서 아니면 폐배지 안에서 쌀겨나 왕겨를 사용한 비료에서 뭐 그런 데서 나옵니다. 그런데 이 사육통 안에 장수풍뎅이 많이 먹으라고 여기 안에 톱밥을 가득 채우는 경우가 있어요.
숨을 못 쉬게 됩니다. 프레스를 안 해주시는 게 좋은 거예요. 장수풍뎅이가 먹이를 먹는 과정을 보시면요, 이렇게 장수풍뎅이가 스프링처럼 이렇게 돌면서 먹이를 섭식합니다. 위아래를 굉장히 많이 움직여요. 왔다 갔다 해요. 그런데 이 톱밥이 꽉꽉 들어차 있어요. 못 움직입니다. 절대 그러지 마시고요. 느슨하게 하세요. 느슨하게 밀어내가지고 좀 올라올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자, 이렇게 두 번째 이유를 알아봤고요. 이제 대망의 가장 장수풍뎅이가 많이 죽는 이유 일 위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애벌레예요. 애벌레긴 애벌레입니다. 저는 이런 경우를 정말 많이 봤어요. 애벌레가 이상해요. 안에 있는 곤충의 상태가 이상해요. 이것 때문입니다. 바로 이것 때문에 장수풍뎅이가 가장 많이 죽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 때문입니다. 전용 상태의 애벌레입니다. 자, 전용이라 하면은 장수풍뎅이가 번데기가 되기 전 단계, 번데기가 될 준비를 하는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이게 애벌레, 이게 전용입니다. 누가 봐도 구분이 되시죠? 열악한 환경 조건으로 이렇게 위에서 올라와서 전용이 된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 안에서 번데기 방을 조심조심 파가지고 발견을 한 거예요. 어? 애벌레네? 애벌레 상태니까 다시 묻어줘요. 번데기 방을 다시 만들 수 없는 상태의 애벌레한테 위에서 톱밥을 덮어버리면 번데기 방이라는 공간이 만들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정상적으로 우화를 할 수 없거나 아니면 우화를 하더라도, 자 보세요. 장수풍뎅이의 뿔이 달려있기는 한데 옆에서 보세요. 자, 한번 보세요. 뿔이 휘어버렸습니다. 무너진 공간으로 인해서 번데기 방이 제대로 역할을 못한 거예요. 번데기 방이 정상적으로 만들어져 있어야 그 공간 안에서 애벌레가 번데기가 되고 얼음벌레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정상적으로 우화를 못하면 속날개가 수납이 안 되거나 겉날개 자체가 제대로 된 모양을 가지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 보세요. 여기 등 보시면 찌그러졌죠? 다행인 거는 이렇게 뿔이 좀 휘었다고 해서 이거는 빨리 죽지 않아요. 하지만 속날개가 튀어나왔다면은 이렇게 발버둥 치다가 속날개가 다친 경우가 있어요. 찢어지는 거죠. 그때는 속날개가 썩어가면서 성충이 죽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예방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먼저 이렇게 유충병 테두리를 한번 돌려보세요. 조심조심. 그래서 번데기방이 만들어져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바닥 부분도 보셔야 되고요. 번데기방은 말이죠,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사슴벌레 번데기방인데요. 지금 장수풍뎅이 번데기방이 없어서 사슴벌레 번데기방으로 보여드릴게요. 장수풍뎅이는 이걸 세로 모양으로 만듭니다. 세로 모양. 그런데 중심 부분에 만들었을 경우에는 이걸 알 수가 없잖아요. 그때는 유충병을 귀에 댑니다. 아, 귀를 유충병에 대는 건가? 뭐 그렇게 해요. 그렇게 해서 소리를 들어봅니다. 안에 있는 애벌레나 번데기가 움직이는 소리, 미세한 진동의 소리가 들립니다. 이때는 번데기가 됐거나 얼음벌레가 됐다는 거고요. 그런데 뭔가 소리가 얼음벌레가 벽을 긁는 듯한 소리가 나요. 그럼 성충이 됐다는 겁니다. 세게 흔드는 게 아니라 살짝 흔들어 보면은 안에 있는 애벌레가 계속 움직입니다. 나 이 안에 있으니까 건들지 마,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얼음벌레가 만약에 됐다면 처음에 좀 움직이다가 다리를 사용해서 벽면을 지탱을 합니다. 그때는 좀 흔들어도 뭔가 얘가 움직여지지 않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아, 얘가 얼음벌레가 됐구나 싶으면은 바로 쏟는 게 아닙니다. 거기서 시간을 더 줘요. 일주일은 더 줘요. 그 다음 쏟아서 확인을 해보시거나 아예 안 쏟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얘들이 얼음벌레가 되면 스스로 위로 올라와서 이 안에서 돌아다닙니다. 그 실루엣 모습이 보여요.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뭔가 안에서 돌아다니는 게 보여요. 이러면 꺼내면 됩니다.
이렇게 전용 애벌레가 됐을 때는 인공 번데기 방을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인공 번데기 방을 만드는 방법은 제가 유튜브에 업로드한 게 있으니까요. 그걸 보시면은 안전하게 인공 번데기 방을 만들어 주실 수 있고요. 혹시라도 그걸 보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한 번데기 방 만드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거 다 할 수 있어요. 진짜 쉬워요. 번데기 방은 개체의 크기에 비례합니다. 개체가 작으면 번데기 방도 작아야 하고요. 개체가 크면 번데기 방도 커야 합니다. 개체가 작은데 큰 번데기 방을 하면은 개체가 이렇게 서 있어야 되는데 누워버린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번데기가 제대로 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번데기 방이 너무 작아요. 제대로 허물을 벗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적당한 크기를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자, 적당한 크기는 과연 얼마나 크기를 말하는 것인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번데기 방의 크기는 이렇게 계산합니다. 자, 전용 애벌레를 보시면 몸의 두께를 보세요. 두께가 이 정도죠? 이거의 두 배 정도, 딱 두 배 정도 크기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크기를 보니까 손가락보다 조금 더 얇은 것 같아요. 자, 이 티슈를 이용해서 번데기 방을 만들어 줄 건데요. 자, 손가락 두 개 크기로 티슈를 이렇게 감쌉니다. 어느 정도 감쌌다 싶으면 끊어주시고 물에 푹 적십니다. 됐어요. 그 다음 물을 짜주시면서 손가락 두 개는 그 안에 그대로 두세요. 겉에서 이렇게 누르기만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손가락을 빼시면 번데기 방이 완성됩니다. 진짜 쉽죠? 누구나 다 만들 수 있어요. 엄청 쉬워요. 번데기 방의 높이는 높아도 됩니다. 높은 건 상관없어요. 낮으면 안 돼요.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는 약간 둥그스름하게 마감을 해주시면 됩니다. 장수풍뎅이는 번데기 방이 세로 모양이어야 돼요. 그래서 이게 쓰러지지 않도록 지지대를 세워주셔야 합니다. 이번엔 마른 휴지로 돌돌 감쌉니다. 휴지 새 거 안 쓰셔도 돼요. 중고 있으면 중고 쓰세요. 자, 그 다음에 적당한 공간 안에 넣어요. 그러면 안 쓰러지죠? 그러면 이 안에 애벌레를 이렇게 쏙 넣으시면 됩니다. 이 정도 공간이면은 개체가 안전하게 얼음벌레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바깥에 너무 말랐죠? 여기에 물을 조금 부어주세요. 많이 부으면 안 돼요. 이 정도 습도가 유지될 정도로만 넣어주시고요. 자, 하지만 이렇게 그냥 두면은 이번에는 말라 죽어요. 그러니까 뚜껑을 꼭 닫아주시고요. 환기가 잘 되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이거 산소 통이에요. 필터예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애벌레를 키우실 때, 얼음벌레를 키우실 때 죽는 경우는 거의 없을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죠? 아까 장수풍뎅이가 번식을 유난히 안 하는 경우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간단합니다. 얼음벌레가 되자마자 장수풍뎅이가 교미를 할 수 있는 경우는 없습니다. 성숙이 되어야만 해요. 이 기간을 보통 한 달 이상을 잡습니다. 길면 뭐 두 달을 잡아도 돼요. 얼음벌레가 되고 나서 두 달 정도 지나면 거의 무조건 번식이 가능합니다. 교미를 굉장히 잘하고 번식량도 많아져요. 아, 난 장수풍뎅이 알을 많이 받을 거야 싶으면 빨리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대로 교미를 시켜서 제대로 된 번식량을 산란 받으시는 게 훨씬 중요해요. 자, 그래서 만약에 대량 사육 농가예요. 곤충샵이에요. 장수풍뎅이 대량 번식을 해야 되는데 빨리 산란을 받자 이런 생각을 가지면 안 된다는 거죠. 충분한 성숙 기간을 거쳐서 교미를 시키시는 게 완전 중요합니다. 자, 요약하자면 사슴벌레든 장수풍뎅이든 이건 똑같아요. 얼음벌레가 됐다고 후식을 했다고 바로 교미를 시키는 게 아니라 충분한 성숙 기간을 거쳐서 최적의 산란 환경에서 적당한 온도로 번식을 시키시는 게 가장 산란량을 많이 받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얼음벌레도 오래 살고 산란량이 진짜 많아져요. 그때는 장수풍뎅이 이거 산란 많이 하면 백 개 넘게 나와요. 매트는 깊을수록 좋고요. 좋은 매트 써야죠. 발효톱밥 좋은 거. 자, 이상으로 장수풍뎅이를 죽지 않게 잘 키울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만약에 예전에 이런 방법을 몰라서 장수풍뎅이가 죽었더라도 너무 본인 탓을 하지 마시고요.
아, 이제는 잘 키울 수 있어, 이런 자신감으로 장수풍뎅이 사육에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하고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그리고 장수풍뎅이 시즌이 이제 시작됐습니다. 이제부터 얼음벌레가 막 쏟아져 나올 거예요. 이번에 장수풍뎅이 키워보시는 분들 이 영상 보시고 모두 모두 잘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파바.